내년에 별 박정훈 해병대 사령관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겁니다.
예.
김학의를 무죄로 처리해서 개눈깔로 유명한 천대엽이가 오늘 또 사고를 쳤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이 대통령의 감동적 지시의 의미와 함께 민주당이 이 부분에 드라이브를 거는 진짜 이유 보고드립니다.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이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을 만나 유감스럽게도 정의의 최후 보루인 사법부의 역할에 대한 국민 불신이 높다며 사법부가 결자 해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 의장은 오늘 국회에서 천 처장을 접견한 자리에서 현재 여권이 추진 중인 대법관 증원 등을 포함한 사법개혁과 관련해 지금은 국민들이 왜 사법부에 대해 걱정하고 불신하는지 돌아보고 사법부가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우 의장은 사법개혁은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높이는 과정이 돼야 하고 사법부는 국민의 신뢰를 통해서만 존재할 수 있다며 그러나 사법부의 헌정수호 의지에 대해 국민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개눈깔 천대엽은 삼권 분립, 사법부의 독립을 통해 재판의 공정성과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돼야 한다며 이런 사법권의 온전하고 합리적인 행사를 통해 국민의 기본권 행사가 제대로 이뤄질 수 있도록 사법부가 노력해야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민들과 국회에 저희가 호응하는 방법은 국민적 관심이 높은 내란 재판에 대해 헌법과 법률, 직업적 양심에 따라 신속하게 재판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 조치가 겨우 이겁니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저들은 이제 용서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청문회에 조희대가 참석할 가능성은 0.1%도 안 됩니다. 즉 탄핵과 특검을 밀고 나가 더 개망신을 시킨 다음 임기를 채우지 못하도록 제거 관련해 저는 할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이 대통령은 확실한 분위기 때문입니다. 해당 부분에 대한 중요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국방부에서 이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언론에 보도된 내용이나 영상에 찍힌 내용이나 혹은 뭐 추천받았던 내용, 뭐 조사했던 내용 이런 걸 다 반영해서 오늘 11명의 훈포장 대상자를 선발했다라는 보도입니다.
예. 국방부 박정훈, 조성현 등 헌법가치 수호 유공자 11명 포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야.
예.
저희가 늘 말씀드렸던 뭐 박정훈 대령이야 뭐 다 아실 거고,
네.
예.
이제 뭐
조성현.
조성현.
조성현 대령 같은 경우도 다리 건너오지 말라고
네.
예.
자기 이제 부하들한테 명령해서 사실상 불복종했던 탄핵 재판에 나와서 내 부하들이 다 봤기 때문에 난 거짓말을 할 수 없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얘기했던 분이고, 이번에 또 이제 훈장 그 훈포장 결정된 분들이 다 그런 분들입니다.
뭐 김윤상 대령 같은 경우 이제 헬기 띄우는 거를 허락을 받지 않으면 허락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늦췄죠.
늦추고 계속. 예.
지연시켰습니다.
예.
45분 지연이 되는 바람에 국회에 헬기 투입이 늦어지는 공을 세웠던 분이고, 뭐 역시 마찬가지로 다 대부분이 이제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예. 네.
네.
현장에서 명령을 거부하거나 소극적으로 대응해서 지연되도록 만들었던 공을 세운 사람들.
네.
공이 있는 사람들한테 상을 준다.
예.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드리면 11명을 선발을 했는데 그 중에 뭐 대위급의 위관 장교도 있고 중사, 하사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은 아마도 신원을 직접 공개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름은 좀 가려놓은 것 같습니다. 뭐 자세히 나와 있는 보도가 나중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대령급들은 다 이름이 나왔어요.
네.
아.
굵직굵직한 사람은 일단 공개가 됐죠.
다 나왔어. 내년에 별 박정훈 해병대 사령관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겁니다.
예.
육사 출신이죠.
<laughs> 자, 신상은 여기까지고요. 필벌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주가 조작을 하면 패가망신한다는 걸 보여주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합동대응팀이 드디어 오늘 1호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
네네.
병원장 등 슈퍼리치 1,000억 주가 조작 적발 패가망신 1호 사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제목 보시면 합동대응단에서 자택과 사무실 등 10여 곳 압수수색을 이미 끝냈고요.
끝났습니다.
계좌의 지급 정지, 부당이득 2배 과징금도 첫 부과, 미공개 정보로 자사주 차명 취득했다라고 합니다.
야, 이 사건의 그 이제 발표된 보도 자료를 봤는데 정말 개 황당한 수준.
네.
야, 이런 정도로까지 주가 조작을 본격적으로 하는 놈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이제 김건희가 있었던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같은 경우는
도시.
네.
애들 장난입니다. 얘네는 그 수준 거의 기업을 하나 차렸어요. 매출 규모가 어마어마한 주가 조작 기업을 사실상 차린 거야. 자, 이게 은행에서 대출 받고 자기 법인 자금을 빼돌려가지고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뭐 주식 담보로 대출 받고 해서 이제 종자돈을 얼마나 만들었냐?
야.
1,000억을 만들었어요.
아.
종잣돈 1,000억을 만들어가지고 올해 초에 한 방으로 400억을 벌었습니다.
예. 네.
400억! 400억 매출을 일으킨 주가 조작 전문 털이범들.
예.
근데 거기 막 의사도 있고
네.
한의사도 있고 무슨 뭐 행동주의 펀드 사람도 있고 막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행동주의 펀드를 하라 그랬더니 그게 이제 대기업에 대해서 행동주의로 나가야 되는 건데
예.
네.
주가 조작을 진짜 행동으로 보여준 놈.
<laughs> 우리의 이익을 행동에 옮긴 거죠.
야, 요런 놈들이 지금 나왔습니다. 아니, 할 수 있잖아요, 지금.
네.
정부가 마음을 똑바로 먹고 집중을 하면 저런 거 이제 앞으로 빵빵 터뜨릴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잖아? 자, 1,000억 넣어서 400억을 땡길 놈들한테 뭐가 가느냐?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대통령이 계속 강조를 했거든요.
예.
네.
원 스트라이크 아웃이 뭐냐? 원래는 뭐 한 번 걸리고 두 번 걸리고 세 번 걸리고 네 번 걸리고 이런 놈들 주가 조작 시장이 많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뭐 블랙펄 인베스트 거기 대표도 몇 번 갔다 왔거든.
그치. 예.
이번에 그 잡혀갔던 목포에 있다가 잡혀간 그 이기훈 이런 애도 재범 3범이에요. 갔다 와도 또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예. 네.
예.
하지만 앞으로 걸리는 놈들은 이제 자기 명의로 된 주식 계좌를 개설을 못합니다. 시장에서 퇴출이에요. 그 명의로는 영원히 주식 거래를 할 수 없다.
네.
라는 거 또 하나 뭐냐면 부당 이득을 만약에 400억을 챙겼다. 그러면 2배를 물립니다.
2배.
야.
무조건.
네.
그리고 뭐 계좌 거래도 이번에 그냥 걸리자마자 혹시 이 돈을 빼갈지 모르니까 바로 정지. 아, 이게 지금까지 우리 금융당국에서 한 조치 중에 최초래.
아.
네.
오, 그래요?
법원에서 뭐 결정이 안 나왔는데 바로 정지 돌아가는 거. 그래서 아예 이제 그 계좌에 있는 돈은 전부 부당 이익으로 상정하는 거. 이거 되게 조심스러워했는데
네.
네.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특별히 법을 바꾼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계속 갈구니까
네.
네.
하는 겁니다.
네.
국방부에서 이번에 11명 훈포장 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더 많이 발굴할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계속해서. 근데 내란 일으켜가지고 진압된 지가 지금 10개월이잖아.
네.
근데도 안 하고 있었던 거를 국방부 장관이 바뀌니까 한 겁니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면은 뭔가 정부를 바꿔서 행정이 돌아간다는 거는 그런 의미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네, 공감합니다. 최근 열린 전국 법원장 회의에선 사법개혁에 대해 사법부 독립을 내세우며 사실상 반대 입장을 내놓아 국민에게 실망을 안겼습니다. 사법개혁이 왜 논의되는지에 대한 일말의 반성이나 성찰은 없었습니다. 사법 독립의 전제는 사법부의 정치적 중립과 절차적 공정입니다. 이 전제가 충족되지 않는 사법 독립은 사법 독재와 다를 바 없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사법부에 가하는 질타는 주권자의 준엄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이런 일련의 사태를 어물쩍 넘어가서는 사법부의 독립이란 가치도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이를 직시하지 못하는 법관은 민주국가의 사법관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사법부가 국민적 신뢰를 얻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나 통렬하게 성찰한 토대에서 재판 독립 문제를 논의해야 설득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